안녕하세요. 참 좋은 엔티비 김윤관입니다. 오늘 경매 사건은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게 낙찰이 돼가지고 물건을 다시 한번 분석해보고자 영상을 띄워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천삼십구 번 사건이에요. 세종시 새롬동 이 다시 이 생활권 새뜸마을 오 단지 메이저 아파트 오백일 동 물건입니다. 이십사 평형 아파트고요. 감정가가 삼억 오천백만 원인데 한번 유찰돼가지고 이억 사천오백칠십만 원의 최저가에서 시작한 물건입니다. 입찰 기일은 시월 이십삼일이었어요. 낙찰이 됐는데 최고가 매수 금액이 얼마냐면 삼억 삼천삼백삼십만 원, 감정가 대비 구십오 퍼센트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 밑에 지금 차순위 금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삼억 이천오백칠십이만 원이 제가 써낸 금액이에요. 최저가에서 십 퍼센트가 바로 입찰 보증금이었고요. 이것은 제가 수표 한 장으로 제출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거보다는 금액이 높은 게 좋고요. 낮으면 안 된다 라는 거, 낙찰되고도 낙찰자가 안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낙찰 금액이 삼억 삼천삼백삼십만 원인데요. 차순위 신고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 낙찰된 금액에 입찰 보증금 이천사백오십칠만 원을 뺀 금액 이상으로 쓰신 분들은 차순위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도 차순위 신고를 하려고 했었는데 아, 보니까 최고가 매수인이 잔금을 납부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차순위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일단은 경매에서는 차순위 신고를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입찰 보증금이 이분이 잔금 납부하실 때까지 어떻게 된다? 묶여 있는다는 거예요. 차순위 신고는 어지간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었습니다. 말소 기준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인데 채권 금액이 이억 사천이백인데 청구 금액은 이억 이천삼백이었어요. 그 후순위 근저당이 일억 이천이면 요 두 개를 만약에 합친다면 삼억 사천삼백입니다. 그리고 밑에 뭐 가압류 있고 건강보험공단이 있기 때문에 소유자 및 채무자는요, 한 푼도 받아갈 수 없는 그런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경매를 그때 분석해 줄 때 명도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 소유자하고 채무자가 한 푼도 받아가지를 못하고요. 또한 관리비가 많이 미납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구월 달까지 현재가 이백이십삼만 원이었는데 잔금 납부 시점까지 가면 거의 삼백만 원 정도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뭐 그분들도 내보내려면 집행을 한다든지 뭐 이런 비용이 또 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제가 명도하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습니다. 권리 분석할 때는요, 매각물건 명세서를 유심히 봐야 되거든요. 일단은 임대차 내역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뭐 매각으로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이 뭐 빈칸이잖아요. 예, 이상이 없다. 그러나 비고란에 보시니까 대지권 미등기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세종시는 아파트는요, 아직 대지권 자체가 해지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대지권 자체가 미등기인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받으셔도 된다. 그리고 감정평가서에 보시면 토지가격, 건물가격이 다 같이 감정평가가 돼 있다 하면 거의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물건 분석인데요. 이 가격을 잘 받았는지, 지금 최고가 매수인이 잘 받았는지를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감정평가원에서 있는 그래프입니다. 이게 지금 메이저 오 단지 오십구 점 구육에 대한 삼 년짜, 삼 년을 가지고 제가 클릭을 해서 그래프를 한번 봤습니다. 가격이 이천십칠 년 당시부터 해가지고 쭉 가격이 보면 어떻게 돼요? 판판히 있다가 조금씩 오르고 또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또 오르고 그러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이 이제 다시 올라가려는 그런 시점에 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사억 선인데 삼억 후반대에 지금 가격이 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가 한 삼억 칠, 팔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 신고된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팔월 달까지가 있는데 이제 구월, 시월 달 가격이 현재 여기는 없어요. 근데 현재 팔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삼억 오천대 실거래 신고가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유월 달에는 뭐 삼억 육천도 거래 신고가 돼 있고요. 지금은 삼억 칠, 팔천 정도의 거래 신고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거래 신고된 가격을 평형별로 이렇게 본 건데요. 이게 지금 오십구 점 구육, 이거 지금 그 타입에 대한 지금 그래프예요. 이게 네, 삼억하고 사억의 중간, 네, 삼억 중반에서 후반 쪽으로 현재 지금 그래프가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또 약간의 상승세로 갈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고 있고요. 지금 요거 선까지는 가지 않을까, 올 하반기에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새롬동의 이십사 평형 아파트 자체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단지별로요. 지금 새롬동의 이십사 평형 아파트는요, 십 단지, 그리고 십이 단지, 그리고 새뜸마을 오 단지, 새뜸마을 이 단지에 이십사 평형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가격이 가장 높은 단지는 어디냐면 새뜸마을 십 단지하고 십이 단지입니다. 다 비알티 라인에 근접된 아파트가 가장 가격이 높고요. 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십 단지를 많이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단지인데요. 오 단지가 삼억 중반, 네, 지금 그래프가 있는데 지금은 좀 더 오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새뜸마을 이 단지 삼억 초반대 가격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삼십사 평도 한번 볼까요? 삼십사 평형 지금 세종시 새롬동의 가격을 한번 단지별로 분석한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 중에서 가장 가격이 높은 게 새뜸마을 십 단지하고 십일 단지예요. 삼십사 평형 아파트를 비교했을 경우에요.
그러면 지금 금액이 어떻게 돼요? 육억에서 지금 팔억 사이 그래프 중간 정도까지 왔죠. 칠억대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십일 단지가 지금 좀 낮게 돼 있는데 이게 지금 더 높아요. 원래 지금 비슷하거든요. 근데 아직 이게 반영이 안 된 것 같고요. 또 마찬가지 십이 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이 단지가 지금 육억이 넘는데 육억 초반대 가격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육억 초반에서 중반대. 그 다음에 새뜸마을 육 단지도 마찬가지예요. 오억 지금 후반대로 되어 있는데 아닙니다. 육억 초반대 가격이 매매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새뜸마을 오 단지도 지금 육억 가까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단지, 삼 단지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육억, 오억 후반에서 육억대 정도 선에 근접해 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인기 있는 단지가 사 단지하고 지금 일 단지가 비슷한 가격을 갖고 있고, 가장 가격이 낮은 게 새뜸마을 이 단지에 지금 메이저시티가 가장 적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그래프에 보시면 제가 지금 파라, 파란데 해놓은 거 십 단지, 십일 단지가 가장 가격이 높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십 단지, 십일 단지 아니면 십이 단지 이 아파트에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십삼, 십삼 단지 트리세이드 비알티 라인에 가깝잖아요. 그런 단지에 투자를 음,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물건을 찾는다면 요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사무실에 능력 있는 여성 두 분께서 가장 좋은 물건을 그리고 가장 알맞은 물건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혹시 파시는 분들, 음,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사무실에 연락하신다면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화 주시고요. 예, 지금 이거 물건을 보시면 이분 어때요? 삼억 삼천삼백삼십만 원 잘 받았다고 생각이 되나요? 예, 저는 잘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분이 보니까 그 근처에 있는 부동산, 그 공인중개 사무실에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아, 이 가격에 낙찰이 된 것 같은데요. 하여튼 잘 받으셨습니다. 뭔데 저한테 만약에 하셨다면 이 가격에 낙찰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제 생각입니다. 그거는. 네, 일단은 뭐 경매 의뢰, 뭐 멀리서 있는 분들 뭐 저희 연락을 하시면 저희 매수신청 대리가 등록된 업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좋은 가격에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보다도 더 좋은 물건을 가지고 분석해 드리고요. 뭐 나 경매 나오는 물건 중에서 좋은 거 있으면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